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21일 새벽 디아블로4 시즌4에 대한 라이브 챗이 있었는데요. 다가오는 시즌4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고되었습니다. 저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확인을 해봤는데요. 내용이 상당히 방대한 대격변급 패치입니다. 구체적인 패치 노트가 나와봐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하겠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본 저의 소감은 이렇습니다. 굉장히 기대할 만하다. 역시 짝수팀. 하지만 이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을 것 같다. 앞으로 더 나아질 거라 기대해본다. 네, 현재 시즌3까지 우리가 디아블로4를 즐기면서 불편하다 느꼈고 재미없다 느꼈던 부분들이 대폭 개선됩니다. 지나치게 세분화되고 조건부가 많았던 아이템 옵션들이 대거 삭제될 예정이고 새로운 아이템 제작 시스템이 도입돼서 게임에 몰입하는 재미가 생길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디아블로4는 hack and slash, 즉 파밍이 재밌어야 되는 게임인데요. 그 파밍이 얼마나 재미가 있을지는 뚜껑을 따봐야 알 것 같아요. 설명하는 내용만 봐서는 나만의 엔드템을 만드는 재미는 확실할 것 같지만 결국은 또 제로뺑이하고 두리얼 파밍, 이번에 새로 또 우버한다가 생긴다고 하거든요. 우버한다 뺑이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위상 시스템이 힘의 전서로 통합돼서 인벤이 여유로워지는 부분은 굉장히 좋지만 결국 이 유니크 아이템을 착용하다 보면은 위상 자리가 항상 부족했던 부분, 이 근본적인 부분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느낌이거든요. 더군다나 이번에 유니크 아이템이 두 배로 또 늘어난다고 하는데 물론 이 한정적인 자원 안에서 빌드를 짜는데 재미를 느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유니크 아이템을 많이 착용하면 착용할수록 위상을 많이 착용하지 못하면서 오는 답답함, 또 위상을 많이 착용하자니 유니크 아이템을 낄 수 없는 이 답답함이 굉장히 족쇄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근본적인 부분들은 아직 좀 의문점이 많이 남는 것은 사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유니크 아이템에도 위상을 바를 수 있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아무튼 이번에 라이브 챗에서 언급된 내용 중에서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간추려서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또 판단은 각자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PTR 서버 추가. 디아블로4 시즌4부터는 PTR 서버가 추가됩니다. 한국 시간 기준 4월 3일부터 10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되고요. 100레벨 캐릭터, 캐릭벽 1억 금화, 모든 정복자 레벨, 릴리트 제단, 문양 레벨 등이 완성된 상태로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PTR이 추가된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고 진작 있어야 하는 건데 이제 생기는 것 같아요. 제발 이 PTR을 통해서 각종 버그를 미리 잡아내서 보다 쾌적한 시즌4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아이템 대격변. 드디어 병아리 감별 작업이 대폭 완화되고 득템의 재미가 배가 되며 나만의 엔드 아이템 제작이 가능해집니다. 가장 먼저 아이템의 기본 옵션 시스템이 바뀐다고 합니다. 기존 아이템들에 붙어있었던 기본 옵션들, 근거리 피해, 원거리 피해, 출혈 피해 등과 같이 기존의 affix와 중복되는 옵션이 이제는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 옵션이 affix로 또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겠죠. 그리고 아이템의 기본 옵션 개수 자체가 바뀌는데요.
기존에 최대 4줄까지 붙었던 레어와 전설 아이템이 이제 레어는 최대 2줄, 전설 아이템은 최대 3줄까지 붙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게 되면서 이제는 전설 아이템도 거래가 가능해지는데요. 추가로 우버 유니크를 제외한 나머지 유니크 아이템들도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러면 레어 아이템의 개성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레어 아이템의 위상을 발라서 전설 아이템이 된다고 옵션이 한 줄 더 붙는 건 아닐 거기 때문에 결국 기존의 D4의 흰템, 파템은 쓰레기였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레어템도 사실상 쓰레기 목록에 들어가겠죠. 물론 나중에는 흰템, 파템, 노템 등의 쓰임새가 생기겠지만 이러면 이제 전설템만 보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전설 아이템 옵션이 세 줄이 된 대신에 한계 돌파 옵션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이템이 드랍됐을 때 아라비아 숫자가 표시된 아이템은 greater affix라고 해서 이렇게 보다 높은 affix, 보다 높은 옵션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템이 떨어지면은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확실히 이런 아이템이 떨어졌을 때 이 도파민이 딱 돌 것 같네요. 추가로 직업별 스마트 드랍이 강화되어서 이제는 야만용사는 힘이 붙은 아이템만 볼 수 있게 되고 지능이나 민첩이 붙은 아이템은 드랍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능력치는 여전히 붙고요. 여기에 이제 tempering과 마스터워킹이라는 새로운 제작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먼저 tempering은 이제 세 줄로 줄어든 전설 아이템에 최대 두 줄의 옵션을 추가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드랍되는 매뉴얼을 통해서 추가 옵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 아이템은 tempering이 가능한 숫자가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되고요. 시도 가능한 tempering 횟수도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 매뉴얼의 옵션 중 한 가지가 랜덤하게 각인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원하는 옵션이 각인됐을 때 얻는 기쁨은 굉장히 클 것 같네요. 물론 반대의 경우라면은 굉장히 상심하겠지만요. 어쨌든 이 시도 가능한 횟수가 있는 것을 보아서는 한정된 횟수 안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이 매뉴얼은 디아블로4 월드 드랍으로 어디서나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좋은 매뉴얼을 줍는 것, 그리고 좋은 베이스를 먹는 것이 이제는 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이 좋은 베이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925 위력의 아이템인데요. 이 925 아이템을 얻는 방법도 이번에 대폭 완화되어서 95렙 이상의 몬스터를 잡으면은 무조건 925 아이템이 드랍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마스터워킹인데요. 마스터워킹은 강화 방식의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5단계 강화가 이제는 12단계 강화로 바뀌었습니다. 이 중 4, 8, 12단계 강화에서는 랜덤으로 옵션 한 가지가 크게 상승하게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4단계에서는 이 생명력이 파란색으로 표시되면서 크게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러한 방식의 마스터워킹은 내가 원하는 아이템에 보다 확실한 선택과 집중이 가능해집니다. 이 마스터워킹은 기본 옵션 3줄뿐만 아니라 tempering으로 붙은 tempering 옵션도 강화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정말로 개성 있는 나만의 엔드템도 만들 수 있겠죠. 만약 12단계까지 강화했는데 내가 원하는 마스터워킹이 안 됐다면 1단계부터 다시 강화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재료가 그만큼 많이 들긴 하겠지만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만들 때까지 도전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마스터워킹은 유니크 아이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니크 아이템의 특정 옵션을 강화할 수 있게 바뀌는 겁니다. 힘의 전서 개편. 이제 모든 위상은 힘의 전서에 저장됩니다. 전설 아이템을 분해하면 자동으로 전서에 저장되고 각 난이도 그리고 아이템에 비례하는 위상의 위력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즉 이제 월드 티어 1단계에서는 맥옵의 불복의 위상 같은 것들은 얻지 못한다는 거죠. 대신 한번 맥옵을 얻은 위상은 무한대로 그 맥옵의 위상을 얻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창고가 드디어 좀 널널해지겠네요. 이것도 진작 진작 됐어야 되는 건데. 추가로 이 위상들의 능력치도 지금보다 상향된다고 합니다. 신규 유니크 등장 및 변화. 이번 시즌4에서는 기존 유니크의 2배에 달하는 유니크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유니크가 늘어난다는 것은 분명히 환영할 만합니다. 예시로 등장한 것이 이 티리엘의 갑옷인데요. 체력이 가득 차 있을 때 포격의 신단이 발동하는 그런 affix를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이템 대격변과 맞물리는 부분인데요. 유니크 아이템 역시도 각종 조건부 옵션이 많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아이템이 바로 이 푸른 서슬입니다. 기존에는 바바리안 전용의 핵심 기술에서만 발동하는 affix를 가진 푸른 서슬이었다면 이제는 모든 직업 공통으로 드랍되고 사용이 가능하며 핵심 기술이 아니라 모든 기술에 발동한다고 해요. 전 개인적으로 도적을 즐겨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빙수 도적 하면은 가장 어울리는 무기가 사실은 이 푸른 서슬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야만용사 전용이라서 쓸 수가 없었는데 드디어 도적도 이 푸른 서슬을 쓸 수 있게 바뀐다고 합니다. 요거 굉장히 솔깃하네요. 좀 개인적으로 시즌4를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다음은 직업별 업데이트입니다. 직업별 밸런스 업데이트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극히 일부분만 공개됐습니다. 큰 규모의 의미 있는 변화가 예고되어 있고요. 빌드 다양성과 스킬 범용성 확장의 목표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야만용사 같은 경우는 직업 특성이었던 기본 10% 데미지 감소가 사라지고 기존의 사기 빌드였던 돌진 선망 빌드의 대대적인 너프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야만블루였기 때문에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야만의 너프는 피할 수 없겠죠. 더불어서 티볼트와 추방 목걸이 등의 너프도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야만용사 너프는 확실히 체감이 될 것 같습니다. 강령술사는 소환수의 대대적인 버프가 예고됐습니다. 소환수가 본체 스탯의 100%를 이제 적용받을 수 있게 바뀌게 되고요. 기존에는 30%였고요. 드루이드 역시 동료들의 스탯이 동일하게 적용되도록 바뀐다고 하고요. 추가로 찢어발기기 스킬 등 대대적인 상향이 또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원소술사는 얼음보주의 사용성이 크게 개선됩니다. 항상 끝 사거리에서 터지던 얼음보주가 이제는 내가 클릭한 지점에서 이렇게 터지게 바뀌고요. 대신 이제 무한텔포가 가능했던 버그가 픽스될 예정이라서 더 이상 무한텔포는 할 수 없게 되고, 도적 같은 경우는 내면의 시야가 버프되는데요. 기존에는 표식 있는 몹을 쳤을 때만 이 내면의 시야 게이지가 차올랐다면 이제는 일반 몹을 때려도 게이지가 소폭 차오르게 되면서 발동이 보다 쉬워졌고 발동됐을 때 극대화 확률을 추가로 얻는 등 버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신규 엔드게임 지옥 물결이 이제 월드 티어 1, 2단계에서도 등장합니다. 신규 이벤트 보스인 블러드 메이든이 생겼고요. 새로운 시스템인 위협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이 위협 게이지가 차오를수록 몬스터 개체수와 공격성이 강화되고요. 가득 차게 되면은 정예 몬스터 무리의 습격을 받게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는 보물 고블린이나 정예 몬스터를 통해서도 이 보스 소환 재료를 얻을 수 있게 바뀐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제발 이 시즌4에는 그놈의 복사 재료 좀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시즌이 아무리 잘 뽑혀도 이 복사 재료가 판을 치면 치를 떨거든요. 아무튼 진짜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우버 보스로 안다리엘이 추가됩니다. 드랍 테이블은 두리엘과 완전히 동일하다 하고요. 이 안다리엘의 소환 재료는 얼음 속의 야수와 군주 지르를 처치하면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버 아이템의 수급처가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신규 던전 피트가 추가됩니다. 이 피트는 디아블로3의 대균열과 비슷한 컨텐츠인데요. 던전 진행 도중 죽더라도 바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30초의 시간 페널티를 가진다고 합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게이지를 채워서 보스를 불러내는 컨텐츠죠. 중간에는 아이템 룻이 존재하지 않고요. 마지막 보스를 잡아야 보상을 얻을 수 있으며 바로 여기서 마스터워킹에 필요한 재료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마스터워킹은 굉장히 매력적인 컨텐츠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피트를 엄청 돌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추가로 이 피트를 클리어하고 얻은 이 스티지안 스톤을 통해서 200레벨의 보스를 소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매우 매우 강력한 보스인 만큼 우버템 제작 재료인 반짝이는 벼락별 등 상당한 보상이 예고되어 있고요. 이 보스 처치와 관련된 leaderboard도 도입된다고 합니다. 그 밖의 것들, 하드코어는 더욱 하드코어스러워진다고 합니다. 죽음 회피 비약이 사라진다고 하네요. 사실 이 죽음 회피 비약 때문에 하코가 하코스럽진 않았죠. 그리고 이 데미지 관련 위상들은 무기 데미지에 따라서 데미지가 스케일링 되어서 그동안 의미 없는 데미지라 쓰이지 않았던 위상들도 이제는 쓰일 가능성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전보다 10% 개선된 시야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 오픈 베타 때부터 이 쿼터뷰 액션 치고는 시야가 너무 답답한 것 같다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드디어 개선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핵심적인 부분만 간추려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큰 변화들이 예고됐고 기대되는 변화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신규 보스로 우버 안다리엘이 추가되긴 하지만 결국은 두리엘뱅이, 안다뱅이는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고, 개인적으로 재료를 모아서 특정 보스를 만나는 것 자체는 괜찮은데 그 과정이 지나치게 세분화되어 있고 과도한 피로도를 요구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옥물결이 월드 티어 1단계부터 등장하고 보물 고블린이나 정예 몬스터가 보스 소환 재료를 드랍한다고 하는데 이러한 과정이 얼마나 재미있는 여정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게 바뀔지는 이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디아블로4는 시즌3 이후 완전히 바닥에 찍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대로라면 미래가 없겠다라는 생각까지 했었는데 이번 라이브 챗을 보니까 그래도 역시 <laughs> 디아블로 시리즈는 이 확장팩이 나올 때쯤 돼야 게임다운 게임이 되나 라는 생각은 또 드네요. 아니 이렇게 바꾸려면 분명히 바꿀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더디고 답답하게 패치해 왔을까요? 네, 분명히 나아지고는 있습니다. 저는 시즌4를 완전히 건너뛰려고 했었는데 이 PTR이 나오는 것까지 보고 시즌4 합류 여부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라이브 챗 그리고 다가오는 시즌4의 대격변 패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여러분들은 시즌4 어떻게 하실 건지도 궁금합니다. 솔직한 의견 남겨주세요. 르네였습니다.
Suffocating me, oh, can't you see? Can't you see? Day when you're with me.